음! 어머. 음! 족도 맞지? 이걸 먹어보려고요. 그냥 미역 들어가 있는 미소스프, 내용물은 두부랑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튀김 도시락도 같이 먹어볼게요. 와, 여러분 이거 완전 신기해요. 국말 스프가 들어있는 게 아니고 된장처럼 소스가 들어가 있었어. 저게 스프가 아니고 소스 같은 게 들어가 있지? 약간 된장처럼 묵직한 게 들어가 있었다. 보여주려고 하는데 다 녹였나 봐. 어, 냄새 좋아. 잘 먹겠습니다. 아, 술 너무 잘 못 먹는데 술 너무 많이 마셨어, 일본 와서. 아, 야, 진짜 대박. 야, 완전 맛있어. 미친 거 아니야? 어머, 두부가 왜 이렇게 연두부 같지? 이렇게 부드러워? 어머, 너무 맛있어 이거. 어머, 간편식 같지가 않은데? 두부가 완전 말랑거려요. 편의점에서 수프 이런 거 먹은 적 있거든, 한국에서. 어쩔 수 없이 부자연스러운 그런 맛 있잖아. 이거는 그다지 그렇게 안 난다. 이거 뭘까? 오래 돌렸는데 밥이 굉장히 부족하네. 짭조름해. 명란이야. 이건 무슨 튀김일까? 생선가스? 대박! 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소스가 있구나. 소스도 있어. 타르타르 소스. 음. 근데 확실히 여러분, 튀김 도시락은 별로예요. 아, 이렇게 다 튀김인 거는. 왜냐면 전자레인지로 돌리잖아. 어, 에어프라이기 여기 없잖아. 있으면 괜찮았는데 에어프라이기가 없다 보니까 눅눅해. 음. 일본 사람들은 계란 요리 참 잘하셔. 이건 뭘까 얘들아? 응? 어묵? 이번 건 매우 별로야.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숙취 오지는 나에게 정말. 아, 술 다시는 안 먹어. 후식을 먹자. 와, 뭐지 이거 코이젤리인가? 위에 크림 있어. 이타다키마스. 아? 음! 돌았다. 헐, 커피 젤리네. 우와. 카푸치노 맛이야, 카푸치노. 카푸치노 위에 크림이잖아. 그 크림이야. 그래서 여기 커피 젤리랑 같이 이렇게 위에 이렇게 해서 먹는 건가 봐. 음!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커피 젤리 제가 지난번에 와서도 먹었었는데 이거랑 다른 거였거든요? 야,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는데? 그때보다 이게 훨 맛있어. 여러분, 코이 젤리 이거예요. 이거 한번 꼭 사드셔보세요. 이거 맛있어요. 제가 지난번에는 이거 슈크림으로 먹었었는데 이번엔 팥인 것 같아. 샤란. 반을 갈랐어요. 팥이네. 근데 왜 이렇게 안 쫄깃하지? 원래 되게 떡인데? 기다려봐.
응? 나 잘못 사왔나봐. 쫄깃은 한데 떡 같지는 않은데? 팥맛이야. 근데 그렇게 달지가 않아. 그냥 찰기 있는 빵? 그냥 붕어빵이구나. 난 이거보다 이게 지금 더 맛있다. 미쳤다 이거. 다녀왔습니다. 잠옷으로 갈아입었어요. 저는 오늘 일본어 과외를 받고 왔어요. 배가 고파가지고 이거 먹으려고. 배고파. 왜 배고프지? 배고파. 너무 공부를 열심히 했나봐. 아, 배고파. 왜 이렇게 배가 고프지? 진짜 이상하네. 공부하면서 뭐 좀 주워 먹긴 했었거든? 뭐 이제 편의점에 사온 게 다 떨어졌잖아. 나 옆에, 옆에 있는 세븐일레븐 다녀와 봤거든? 세븐일레븐 갔다 왔는데 완전 크고 먹을 거 진짜 많아. 세븐일레븐이 제가 보기엔 이 영상의 주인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짜다끼마스. 참치 냄새가 나요. 참치 냄새. 아, 배고파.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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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음, 참치 마요 빵이네. 짭짤한 참치. 맛있네. 근데 콘마요가 훨 맛있다. 와, 근데 나 왜 이렇게 만족스럽지? 편의점 음식으로 먹는 거? 진짜 그만큼 일본 편의점 퀄리티가 너무 좋습니다. 너무 맛있다. 나 분명 만약에 한국이었으면 집에 들어올 때 배고팠으면 집에 들어오기 전 택시 안에서 배달의 민족 켜가지고 배달시키고 있었을걸? 그것도 폭식하고. 근데 이렇게 간단한 게 너무 많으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먹으니까 너무 좋다. 근데 왜 이렇게 김치찜이 땡기지? 참치 먹어서 그런가? 김치찌개도 먹고 싶어. 참치김치찌개. 뭔가 딱 매점빵 느낌이에요 이거는. 내가 살다 살다 참치 마요네즈 삼각김밥은 먹어봤어도 빵은 처음 먹어보네. 잘 먹었습니다. 음, 맛있다. Hi! 오늘의 아침 빵! 초코가 들어가 있는 빵 같아. 제가 오늘 좀 황급히 나가봐야 되거든요. 오늘 제가 일본 틱토크 모임을 갔었었는데 거기서 만난 분이 일 관련돼서 미팅을 하자고? 그런 뉘앙스로 얘기를 해가지고 한번 갔다 와보려고요. 근데 말이 안 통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까 했는데 영어를 조금 하셔가지고 제가 영어를 지금은 잘 못하지만 알아듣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어머! 얘들아! 미친 거 아니야? 생 초콜릿이 들어가 있는데? 미친. 잘 먹겠습니다. 어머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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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뭐야? 뭐야? 이렇게 맛있어도 돼? 크로와상 같은 빵 안에다가 그냥 초콜릿이 아니고 브라우니 같지만 브라우니가 아닌 초콜릿. 이거 뭐라 말해야 되지? 이거 무슨 초콜릿 이름이 있던데? 생초콜릿 같은데 생초콜릿은 <laughs> 아니고 그보다 약간 조금 생초콜릿은 좀 부드럽잖아요. 근데 이 초콜릿은 약간 좀 브라우니 같으면서도 초콜릿 같은? 맛있다. 아 진짜 맛있어. 음, 하얀 우유 먹어야 돼. 야, 대박이다. 어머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난 당연히 그냥 초코 들어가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초콜릿이 들어가 있네. 그래서 그 만나는 분이 저녁을 맛있는 걸 사주시겠대요. 그래서 가려고요. 음, 좀 걱정이 돼. 하지만 괜찮아. 나에겐 파파고가 있으니까. 아, 맛있다. 이거는 진짜 하얀 우유, 흰 우유랑 드셔야 됩니다, 여러분. 진짜 맛있네요. 와, 깜짝 놀랐어. 진짜 일본은 빵이다. 내가 편의점 빵 보고 이렇게 놀랬던 거는 우리나라 씨유 그 생크림빵 있잖아. 그거 빼고 처음인 것 같아. 깜짝 놀랐다.
어머, 지진이야. 어머, 어머, 어머. 얘들아, 지진이야. 어, 무서워. 깜짝이야. 우와, 우와. 아까 집이 덜컹거리고 계속 흔들렸어요. 와, 네, 진짜 무섭다. 와, 이렇구나, 일본. 나 배고팠는데 배고픈 마음이 싹 가셨어. 지금 세븐일레븐 가려고 했는데. 음, 배고파, 근데. 내가 말한 세븐일레븐. 여기 진짜 커. 허니버터칩. 뭐, 추러스다. 음? 이런 걸 파는구나. 그래, 이거야, 이거. 너무 좋아. 미쳤다. 여기가 진짜 백인 듯. 여기가 진짜야. 이것저것 쇼핑해 올게요. 아, 대박. 아니, 너무 뭐가 많아서 뭘 사야 할지 모르겠어. 미치겠네. 어, 어떡해. 메론빵. 일본은 이거 판다? 튀긴 오징어 스낵? 이거 나 진짜 먹어보고 싶었어. 신기하지 않아? 짱구다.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다. 반찬을 정말 잘 파는 것 같아. 아, 배고파. 고등어를 팔아. 샐러드도 엄청 많아요. 하지만 샐러드는 보지 않을게요. 아무리 일본이라도. 차라리 이걸 보겠어. 너무 많다. 육만 원. 슈룹 보는 중. 크레페 이거 먹어보려고요. 바나나 초콜릿. 어떻게 크레페를 파니? 지진이 났을 때는 역시 달달한 거야. 그 이유는 음, 놀랬거든. 얌. 어머! 어머! 야! 진짜 바나나 들어가 있네. 진짜 바나나가 들어가 있을 거라 상상을 못했어. 그냥 바나나 크림 같은 거 들어가 있을 줄 알았어. 진짜 바나나 있어요, 여러분. 진짜 바나나. 야, 미쳤다, 일본. 너무 맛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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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저 미친 거 아니야? 야, 진짜 대박이다, 진짜. 바나나 들어가 있고 초콜릿 있고 크림 묻혀있는 크레페 맛이 똑같아. 그렇게 달지도 않아. 음, 맛있어. 행복해. 야! <laughs> 행복해. 아, 아, 아파. 아, 아, 이 층 침대라. 짜잔, 이거 너무 먹고 싶었어. 역시 넷플릭스에는 마른 안주죠? 튀긴 오징어 스낵. 대박! 오징어 냄새가 엄청나. 우와! 음, 바삭바삭 소리는 역시 안 나네. 내가 뭘 기대했지? 음, 짜다. 진짜 오징어가 아닐 리는 없긴 하지만 진짜 오징어예요. 바삭바삭하진 않고 당연히. 어, 왜 이렇게 짜? 엄청 짜고 빵가루가 그냥 묻혀있네. 천장이 까지진 않겠어요. 바삭바삭하진 않아. 기대했던 것보다 별로네. 이거. 이거는 뭔가 모양이 치즈 같아가지고 그냥 샀거든? 어머, 이 구린내 뭐야? 어머! 이렇게 생겼어. 어머, 이 구린내 뭐야? 음! 음, 되게 특이하다. 아, 요새 많이 먹어본 맛인데. 아, 되게 짜다. 안에는 치즈가 들어가 있는데 약간 크림치즈 같은 게 들어가 있고요. 겉에는 되게 바삭바삭한데 되게 짭조름해. 야채 크래커 같은 되게 짭조름한 맛이야. 나 야채 크래커보다 좀 더 단데 짭조름해.
음, 이렇게 치즈가 들어가 있어. 나쁘지 않네. 나는 일본에서도 가끔 집에 있어야 하는 시간이 필요하다고요. 내가 제일 최고로 좋아하는 시간이야. 슈룹 슈룹 마윙. 짜잔. <laughs> 혹시 저 지금 슈룹 안 보고 있다고 생각 안 하시는 거 아니죠? 그냥 보고 있고 자꾸 안에서 뭐가 땡기네. 오늘은 디저트 타임인가 봐. 이걸 먹어보려고. 이거 되게 신기해서 샀어. Roasted green tea 파르페. 아, 이거 파르페구나. 짜잔, 편의점 파르페는 이렇습니다. 오, 예쁜데. 뭐지? 음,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어머, 이거, 이거 뭐야? 이 곤약 뭐야? 이 도토리묵 뭐야? 음! 밑에 초코 푸딩에다가 위에 크림 있고 떡 있고 그런 건가 봐. 그냥 그래. 음, 녹차 맛 나네. 섞으니까 별로 안 예쁘다. 음, 여러분 이렇게 섞어야 맛이 알아서 섞어봤는데 죄송합니다. 너무 별로네요, 비주얼이. 이건 검정색이 젤리고 그 위에 푸딩 있고 고구마 맛도 약간 나네. 사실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 그냥 고구마 케이크 맛이 약간 나요. 별로야. 아, 힘들어. 안녕하세요, 찜찜이들 띠미입니다. 세탁기 소리 좀 시끄러울 거예요. 지금 세탁 돌리고 있거든. 너무 피곤해요, 오늘도. 나 왜 이렇게 항상 피곤한 거야? 아니, 진짜 궁금한 게 이거 공감할걸? 일본은 왜 이렇게 시간이 빨라? 오늘 유튜브 휴지 오빠 일본 놀러와가지고 만나서 놀고 했는데 서로 같이 하는 말이 일본은 너무 시간이 빨라 오면. 아, 나 한 달 사는 것도 너무 적은 것 같아. 촬영하냐, 뭐, 뭐, 뭐 하냐. 너무 시간이 부족해. 그래서 일본 와서 별로 음식도 별로 못 먹었어요. 편의점 음식만 잔뜩 먹고, 편의점 음식 진짜 맛있긴 하지만 일본 와서 제대로 먹은 게 없어. 너무 바빠서. 왜 이렇게 바쁘니? 그래서 오늘의 편의점 음식은 오늘도 야식입니다. 전 지금 늦게 들어왔거든요. 배고파. 일본은 해가 빨리 져서 그런가? 시간이 금방 가. 그래서 항상 너무 죄송하게 카메라 켤 때마다 너무 상태가 안 좋네요. 미안해. 미안. 아, 맞다. 이건 먹으면서 얘기해야지. 오늘의 야식. 유통기한 임박한 것부터 먹으려고. 약간 하루 정도 지났는데 괜찮겠지 뭐. 예, 괜찮겠지. 해산물 하루 정도 지났는데 익혔는데 괜찮겠지 뭐. 이 연어 하루 정도 지났는데 괜찮겠지? 아이, 안 죽어. 이건 괜찮을 거고. 이거 우동이랑 계란 주먹밥 그리고 무슨 해산물 이렇게 먹어보려고. 와, 진짜 가득 차 있어. 어머, 밑에 여니까 이렇게 국물이 있어. 이렇게 넣고 전자레인지 돌리라는 소리겠지? 일단 우동부터. 뭐가 되게 엄청나. 음. <gasps> 뭐야? 맛있다. 음. 음.
음! 맛있어, 여러분. 아니, 어떻게 편의점 음식이 이래? 음! 우리가 휴게소 가면 우동 먹어야 된다고 하잖아. 한국 휴게소 우동보다 더 맛있는데? 음! 어떻게 이러지? 음! 뭐야? 음, 고명도 맛있어요. 음, 이게 뭘까? 이게 뭐야? 씹으니까 무슨 얼음 맛 나는데? 쌉쌀한 맛? 별로 내 스타일은 아닌데? 그래도 우동은 맛있어. 음, 아 맞다 여러분, 대박 사건. 저 어떤 일본 분이 저 알아봤어요. 일본 놀러 오면 항상 한국 분들이 알아보시긴 하셨거든? 일본에 사시는 한국 분들? 아니면 일본에 놀러 온 한국 분들? 근데 내가 어제 신오쿠보 돈키호테 갔다 왔는데 거기서 어떤 일본 분이 날 봤대. 그래서 디엠을 보내신 거야. 나 진짜 너무 행복해. 내가 <laughs> 근데 어제 그 일화가 있었어. 이거는 다른 거 먹으면서 얘기할게요. 짜잔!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어떡해? 연어부터 먹어보자. 음, 음, 어, 진짜 연어네. 어머머머, 어머, 무슨 밥 위에 멸치가 있어. 짭조름합니다. 고구마도 있어. 음, 어머, 맛있는데? 그 신오쿠보가 한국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는 곳이래. 그래서 거기서 술 먹고 있는데 어떤 분이 날 보고 엄청 놀라시면서 막 나한테 말을 거시는데 뭐 카와이 어쩌고 저쩌고 했어. 리액션이 너무나 좋으셔가지고 나는 일본 팬분인 줄 알고 에? 유튜브 팬? 이랬어. 그분 놀래가지고 에? 유튜버? 유튜버? 이러는 거여서 어, 알고 보니까 그냥 나 예쁘다고 해주신 착한 일본 분이셨어. <laughs> 난 내 팬인 줄 알았어. 그러다가 진짜 팬분이, 팬분이 나타난 거야. 인스타 디엠으로. 대박이죠 진짜. 아, 너무 기뻐. 나 진짜 한 번도 일본 팬분을 만난 적이 없거든요. 너무 기뻐 진짜. 일본 팬 좋아. 야, 여기 도시락도 맛있다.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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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의점 맛이 아니야. 그냥 반찬 가게에서 도시락 사는 사 먹는 느낌? 그리고 먹어보니까 양쪽에 밥맛이 달라. 이쪽은 멸치 맛이고 이쪽은 장아찌가 같은 게 올라가져 있고 이쪽은 김이 올라져 있어. 음! 와, 연어 맛있다. 조개도 맛있어요. 음, 버섯도 맛있는데 내가 이런 버섯 싫어해. 나 팽이버섯 좋아해. 새우도 있어. 에비. 이거는 무조건 미소장국이랑 같이 먹어야 된다. 아니 근데 진짜 우동이 어떻게 이렇게 맛있어? 좀 심각하다. 우리 이것도 먹어보자. 크래미, 게살 밥인가봐. 이렇게 되어 있어. 뭐야, 모형같이 생겼어. 음.
맛있다. 야, 맛있는데? 저 귀찮아가지고 이건 전자레인지 안 돌려도 전자레인지 돌려도 맛있겠다. 그 편의점에서 파는 크림이 왕따시만하게 들어간 것 같아. 어머, 여러분들이 딱 생각하시는 그 맛입니다. 음, 밥이 너무 시큼한 냄새가 나. 맛은 그렇게 안 시큼한데 밥은 그래. 나 시큼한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 연어도 먹어볼까요? 아, 근데 연어는 유통기한이 지나가도 괜찮은지 모르겠네. 아, 아씨 모르겠네. 좀 무서워. 아니 혹시 모르니까 이건 안 먹을게. 이거 구운 게 아니어가지고 못 먹겠어요. 근데 너무 신기하지 않아? 생연어야, 생연어. 어? 근데 한 입 먹어봤는데 그냥 진짜 연어 초밥 맛이네. 어떻게 이런 걸 팔지? 편의점에서? 이게 말이 되나 진짜? 아니, 안 먹을게, 안 먹을게. 여러분들이 너무나 걱정 가득한 눈빛으로 날 보고 있는 것 같아. 하지만 이거는 먹을래. 짜잔! 나 이거 너무 좋아. 안에 어머머머, 안에 계란이랑 구운 연어가 있네. 좋또 맞대? 오이지 됐어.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일본은 계란이면 다 맛있는 것 같아. 계란을 타마고를 이렇게 어떻게 맛있게 하지? 문제 있어. 너무 맛있어. 음! 후식을 먹자. 후식을 먹자. 짜란. 이거 뭔지 몰라서 사봤는데 뭐지 이게? 치즈인가? 어머! 어머! 야! 또라이야. 어머, 얘들아 이거 뭔지 알아? 딸기잼에 진짜 맛있다. 어머! 푸딩 같으면서도 치즈 같은 식감이야. 치즈처럼 막 뭉개지진 않는데 푸딩 같은 치즈? 젤리 삼십 퍼센트, 푸딩 삼십 퍼센트, 치즈 사십 퍼센트. <gasps> 그 맛에 딸기. 야, 너무 맛있어 진짜. 야, 장난 아니야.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야, 이거 후식으로 짱이다. 음, 너무 맛있어. 음, 이 빵 궁금합니다. 이 되게 모찌모찌스러운 이 빵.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나 몰라, 나 몰라. 음? 아! 단팥빵이었구나. 단팥크림빵. 음, 이거 먹으니까 그거 먹고 싶다. 시유 생크림, 연세 우유 생크림 빵. 뭔지 알죠? 그거 좋아하는데. 음, 먹고 싶어 그거. 이거 먹으면서 다른 거 먹고 싶다고 하는 나는 도대체 뭘까? 맛은 그냥 생크림의 단팥빵인데 이 겉에가 포들포들해요. 뭐가 묻혀져 있어. 음, 약간 찹쌀떡인데 찹쌀빵 느낌이야. 포들포들한 게 묻혀져 있어서. 무슨 말인지 알지? 어, 맛있어.
지금 시각 새벽 한 시. 오늘은 마지막 편의점 음식을 먹는 날이다. 일본 방음이 너무 안 돼요. 그래서 조용히 말해야 돼. 내름빵.
겉에 설탕같이 붙여있어서 반짝반짝해 키락키락.
음, 맛있어. 소보로 맛인데? 달달한 소보로? 음, 음. 근데 메론 크림은 안 들어가 있다. 이거는 세븐일레븐인데 로손 메론빵 맛있어. 안에 크림 들어있어. 저 아까요, 내가 오늘 집에, 집에 오는 길에 라방 끼고 왔거든? 인스타 라방? 끄고 이제 집 들어가려는데 어떤 남자를 만났어. 근데 그 남자가 나를 딱 보더니 씩 웃더니 날 따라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진짜 너무 놀래가지고 그 웃음이 안 잊혀져. 너무 소름 끼쳐. 십 분 넘게 따라와. 그래서 편의점으로 냅다 도망가는데 편의점으로 따라온 거 있지. 아, 진짜 무서웠어. 그래서 그 남자 나간 뒤에 제가 나갔어요. 무서웠어. 진짜 깜짝 놀랐어. 자, 이렇게 일본에서 일주일 동안 편의점 음식으로 살아남기 해봤는데요. 물론 제가 일본에 와서 약속이 있는 날에는 다른 음식을 먹긴 했지만 사실 일주일 동안 뭐 마땅히 먹은 거라고는 솔직히 별로 기억나는 게 솔직히 없습니다. 진짜 이번 영상은 일본 편의점 음식 집합이네요. 진짜 어떤 영상을 봐도 이보다 유익한 영상이 없을 거예요. 일본 가시는 분들 무조건 이 영상 보시고 편의점 터세요. 제가 강추하는 건 무조건 다 맛있습니다. 음, 근데 이번 거 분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언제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다.
솔직히 말해서 한 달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한 달 쌉 가능이야. 진짜 살 수 있어. 그만큼 음식이 너무 맛있고 안 질리던데? 근데 이번 영상 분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음식이 다 나올지 모르겠네. 그래서 내가 일주일 동안 느낀 점. 일본 사람들 너무 부러워. 이렇게 맛있는 편의점 음식을 맨날 맨날 먹을 수 있다니. 너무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절대 편의점 음식이라고 상상할 수가 없어. 그래서 총정리. 일주일 동안 띠미는 행복했다. 한 달 동안 내내 먹을 수 있다. 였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근데 이거 분량이 너무 길어가지고 언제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다. 걱정이다. 지금부터 어떡하니. 너무 분량이 너무 많아. 이거 언제 올릴 수 있을까? 얘들아 이거 보고 있니? 언제니 거기는? 나 미치겠다. 분량이 너무 많아. 이거 편집 어떻게 하니?